여러분, 배터리 하면 보통 양극재나 음극재를 많이 떠올리시죠? 근데 사실 그 안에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잘 드러나지 않는 숨은 영웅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배터리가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바로 분리막인데요. 오늘 이 배터리의 숨은 공신 분리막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보세요. 분리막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딱 보여주죠. 진짜 까다로운 문지기, 뭐 gatekeeper 같은 거예요. 리튬이온한테는 어, 너는 들어와 하고 길을 터주는데 양극하고 음극이 직접 만나려고 하면 절대 안 돼 하고 딱 막아서는 거죠. 왜 막냐고요? 얘네들이 직접 만나면 바로 쇼트가 나고 화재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분리막이 우리 배터리의 안전을 지키는 뭐랄까 최후의 방어선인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분리막이 도대체 뭔지부터 시작해서 지금 시장은 어떤지, 그리고 이 시장의 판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미국의 아이알에이는 또 뭔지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은 누가 있는지도 알아봐야겠죠. 마지막으로 투자 관점에서 체크할 부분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순서, 은밀하게 위대하게입니다. 이름처럼 조용하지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분리막 기술의 핵심부터 한번 짚어보죠. 분리막, 이름 그대로예요. 양극이랑 음극을 분리시키는 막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그냥 꽉 막아버리면 배터리가 작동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리튬 이온은 또 기가 막히게 잘 통과시켜줘야 돼요. 와, 이거 완전 모순적인 임무 아닙니까? 분리도 해야 되고 통과도 시켜야 되고. 그래서 이 막에 뚫려 있는 아주 미세한 구멍들의 품질이 배터리의 성능과 수명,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을 좌우하는 겁니다.
이 분리막을 만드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건식이랑 습식. 건식은 음, 떡가래를 쭉 잡아당겨서 틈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기계로 쭉 늘리니까 만들기는 쉬운데 구멍이 좀 들쭉날쭉할 수 있겠죠. 반면에 습식은 화학 약품을 써서 아주 정교하고 균일하게 구멍을 뿅뿅뿅 뚫는 방식입니다. 훨씬 얇고 튼튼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주행거리가 중요한 고성능 전기차 배터리에는 이 습식 분리막이 거의 필수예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 이 습식 기술이 바로 우리 한국 기업들이 아주 잘하는 분야입니다. 이거 중요하니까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지금 이 분리막 시장은 누가 꽉 잡고 있을까요? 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힌트를 드리자면 거의 뭐 한 나라가 독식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이거 보세요. 말이 됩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중국이 무려 팔십팔 점 팔 퍼센트, 거의 팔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와, 진짜 압도적이죠? 우리나라는 삼 점 삼 퍼센트고요. 이 숫자만 딱 보면 아, 이거 게임 끝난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어마어마하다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 숫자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국의 저 어마어마한 점유율은 사실 대부분이 자국 내수 시장에서 팔리는 저가형 제품들이에요. 진짜 기술력이 필요한 하이엔드, 아까 말씀드린 그 습식 분리막 시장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이쪽은 한국의 에스케이아이티, 더블유씨씨피, 그리고 일본 기업들이 꽉 잡고 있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중국의 물량 공세가 만만하다는 건 아니에요. 워낙 싸게 밀어붙이니까 엘지화학 같은 대기업도 분리막 사업을 다시 고민할 정도로 시장이 정말 치열합니다. 자, 이렇게 팽팽한 상황에서 모든 판을 한 번에 뒤집어 버릴 조커 카드가 등장합니다. 바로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입니다.
아니, 중국이 거의 구십 퍼센트를 먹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 기업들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있을까 싶으시죠? 당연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그 아이알에이 법안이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이의 핵심, 바로 에프오씨라는 규정 때문인데요. Foreign Entity of Concern, 우리말로는 해외 우려 기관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앞으로 미국에서 전기차 팔 때 중국 회사 부품 쓰면 보조금 안 줌 이겁니다. 분리막도 당연히 포함되고요. 근데 이 우려기관의 기준이 엄청 빡빡해요. 중국 정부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만 넘어도 심지어 계약으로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해도 그냥 다 에프오씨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사실상 거의 모든 중국 기업에 해당된다고 봐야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 중 하나인 북미에서 중국산 분리막이 그냥 아웃되는 겁니다. 갑자기 시장에 거대한 구멍이 뻥 뚫리는 거죠. 그럼 그 빈자리는 누가 채울까요? 네, 바로 기술력을 가진 한국과 일본 기업들입니다. 이건 뭐 그냥 기회가 아니라 정말 황금 같은 기회가 열린 겁니다.
그럼 이 엄청난 기회를 잡기 위해 뛰고 있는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은 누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가장 주목받는 두 기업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들이죠. 더블유씨피, 더블유씨피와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에스케이아이티입니다. 이 두 회사의 전략이 정말 재밌어요. 딱 두 단어로 요약됩니다. 넓이 대 속도. 더블유씨피는 분리막 원단을 아예 엄청 넓게, 세계에서 제일 넓은 오 점 오 미터 폭으로 뽑아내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이고요. 반대로 에스케이아이티는 생산 라인이 돌아가는 속도를 높여서 효율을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표에 나온 예상 영업이익률 차이가 바로 이 전략의 차이에서 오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먼저 티에이씨피부터 한번 보시죠. 이 회사를 설명하는 단 하나의 키워드를 꼽으려면 저는 무조건 생산성을 꼽겠습니다.
더블유씨피가 어떻게 이런 압도적인 생산성을 갖게 됐냐면요. 비밀은 세 가지 기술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세계 최대 오 점 오 미터 광폭 생산 라인. 남들 한 번 만들 때 두세 배를 더 만들어내는 셈이죠. 두 번째는 개별 연신이라는 기술인데요. 필름을 늘릴 때 버려지는 끄트머리를 최소화해서 원가를 확 낮춘 거예요. 알뜰하죠? 그리고 마지막, 이게 또 대단한데 세계 최초로 개발한 듀얼 코팅 기술로 코팅 속도를 그냥 두 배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정말 모든 공정에서 효율을 짜내고 있는 거죠.
이번엔 에스케이이티를 볼까요? 에스케이이티의 전략은 속도와 안정성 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이티는 더블유씨피처럼 라인 폭을 넓히는 대신 기존 라인의 생산 속도를 이십 퍼센트 더 빠르게 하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자동차로 치면 엔진 튜닝을 해서 최고 속도를 올리는 거죠. 장기적으로는 생산성을 두 배 이상 높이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이티의 또 다른 엄청난 강점은 바로 에스케이온이라는 captive market, 그러니까 안정적인 고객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룹 내에서 든든하게 밀어주니까 이걸 바탕으로 북미 시장 공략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정리해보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분리막 시장 계속 괜찮을까요? 혹시 우리가 모르는 치명적인 위협은 없을까요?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 이 분리막 시장의 미래를 얘기할 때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배터리에 들어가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바꾼 건데요. 문제는 이 고체 전해질이 분리막 역할까지 자기가 다 해버린다는 겁니다. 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분리막이라는 부품이 아예 필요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큰 위협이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너무 걱정하진 마세요. 이 꿈의 기술에는 아주 현실적인 그리고 아주 높은 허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격입니다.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가격이요. 지금 쓰는 액체 전해질보다 무려 이백 배가 비쌉니다. 이백 배요? 이 가격으로는 대중적인 전기차에 넣는다는 건 뭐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언젠가는 나오겠죠. 하지만 그 비싼 가격 때문에 아주 아주 비싼 럭셔리카, 뭐 일부 프리미엄 모델에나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타는 대부분의 대중적인 전기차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동안 지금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쓸 거라는 얘기죠. 그 말은 곧 분리막이 계속 필요하다는 뜻이고요. 특히 아이알에이가 만들어준 이 기회의 창은 적어도 향후 몇 년간은 활짝 열려 있을 거란 겁니다.
미국의 아이알에이라는 강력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중국이라는 가장 큰 경쟁자가 북미 시장에서 잠시 비켜서 있는 지금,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분리막 기업들은 이 순풍을 타고 이차전지 시장의 새로운 주인공으로 우뚝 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